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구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십구 장에서는 궁전과 성전의 은금을 모조리 앗수르에게 바쳤으나 다시 앗수르가 침략할 것이 우려되자 그제야 히스기야가 이사야를 찾아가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이제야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고 이사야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삼 절입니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자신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에 살해당하게 됩니다. 팔 절입니다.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앗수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 함을 듣고 립나로 가서 앗수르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립나와 싸우는 중이더라. 랍사게가 예루살렘 주민들로부터 아무런 반응이나 응답도 얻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의 왕으로부터 후속 조처에 관한 의견을 듣기 위해서 돌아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구 절입니다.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유다가 구스 편에 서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로 본절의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내가 들었나니 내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과 하란과 레섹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마라임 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에 있느냐 하라 하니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이사야 삼십칠 장 십육 절에는 수식어 앞에 만군의 여호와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산헤립의 사자인 랍사게가 와서 하는 말을 들으니 애굽이 도저히 지켜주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하나님께 기도한 것 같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은금을 갖다 바치기 전에 이 기도를 해야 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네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확실한 미래이기에 과거로 표현했는데 머리를 흔드는 것이 유대인들의 경멸하는 몸짓인 것 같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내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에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병거는 앗수르의 대표적인 군사 장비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산헤립은 애굽 델타까지는 원정하지 못하였고 실제 애굽에 대한 공격은 그의 후계자 에살핫돈과 앗수르 바니팔 때에 이루어졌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앗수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도구에 지나지 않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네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깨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전쟁의 참상이 남아있는 올해와 다음 해까지는 저절로 난 것을 먹을 것이고 삼 년 차에 정상적인 수확을 한다는 것입니다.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다윗을 위한다는 말은 다윗의 나라와 그 위가 그의 자손들로 더불어 견고하게 되며 영원히 보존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애굽 장자를 모두 죽이신 일과 흡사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열왕기하 십팔 장 십칠 절을 보면 산헤립이 예루살렘에 직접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셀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의 이름이 산헤립 왕의 비문에 없기에 그들이 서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히스기야가 세상의 방법으로 앗수르의 침략을 막아보려 했지만 여의치 않자 이사야를 찾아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갔습니다. 히스기야가 궁정과 성전의 은금을 앗수르에게 바치기 전에 하나님을 찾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히스기야를 통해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어떠한 위기가 닥쳐왔을 때 먼저 하나님께 아뢰야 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